그거 아시나요? 1학기를 잘 이겨낸 여러분은 이미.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학도사 리_학준 전도사입니다. 네, 아까 이야기했지만 아주 특별한 레벨업, 아주 특별한 레벨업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벌써 한 학기의 마지막 하루입니다. 방학식이죠. 어떤 사람은 아, 벌써 1학기가 끝이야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아, 드디어 한 학기가 끝났구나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요즘에 하는 게임 있으신가요? 어떤 게임이든 처음 시작하면요, 다 초보잖아요. 레벨 1부터 시작합니다. 괴물이나 빌런한테 한 대만 맞아도 바로 쓰러지고 퀘스트를 깨기에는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은 때가 있죠. 그쵸? 그런데 우리가 계속 게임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나요? 처음엔 막막했었던 퀘스트나 이런 것도 깨고 빌런 중에 빌런도 물리치고 어느새 레벨업이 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더 강해진 상태가 되죠. 아이템도 좋은 거 얻고 스킬도 배우면서 점점 더 성장합니다. 우리 1학기 학교 생활도 이 게임이랑 비슷했어요. 1학년 학생들은요, 처음 중학교 입학했을 때 모든 게 낯설고 어려웠을 거예요. 그리고 2, 3학년 친구들도 새로운 친구들, 그리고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과목들, 갑자기 많아진 숙제들로 인해서 힘겨운 학기 초를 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처럼 낯선 환경에 적응하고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또 어려운 문제도 끙끙거리고 풀고 시험도 보고 하루하루 레벨 업했다는 거 기억하시면 너무 좋겠어요. 혹시 수학 시험에서 100점을 맞은 친구는 이제 수학 레벨 만렙을 찍은 거고, 또 피구왕이 된 친구는 피구 스킬에 만렙을 찍은 거죠. 여러분들에게 초능력이 생긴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나요? 저는요, 어릴 때부터 슈퍼맨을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슈퍼맨 같은 능력을 가지고 싶어서 망토도 하고 안경도 쓰고 싶어가지고 TV도 일부러 가까이 보고 그랬었던 적이 있거든요. 요즘에 이런 히어로 영화가 하나가 나왔더라고요. 하이파이브라는 영화가 나왔는데요. 이 영화는 장기 이식 수술을 받은 사람들이 각자 그 장기 이식 받은 부분에 따라서 다른 초인적인 힘이 생긴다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더라고요. 어떤 부분을 이식받았는지에 따라서 다른 힘이 생긴다. 굉장히 특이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능력이 달라지게 돼요. 경찰 옷을 입으면 경찰로서의 힘, 권력 그런 게 생기고요. 청소부의 옷을 입으면 모든 거리를 깨끗하게 할 만한 능력이 생겨요. 이것처럼 하나님의 옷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하나 생기게 되죠. 성경 말씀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 이 말씀은요, 우리가 게임 캐릭터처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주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주셨어요. 빛은요, 어두운 때 가장 큰 힘이 되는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 학교, 친구들과의 관계, 그리고 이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이 빛이 되어서 어두움을 물리치고 밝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금은요, 음식의 부패를 막아주고 음식의 맛을 살리는 능력이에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과 학교 그리고 친구들과의 만남 가운데 맛을 살려주는 능력이죠. 여러분으로 하여금 가정과 학교 친구들의 삶의 목적과 기쁨을 발견하게 하고 여러분으로 하여금 소망을 품게 되어지는 그런 능력 말이에요. 이런 특별한 능력이 바로 우리가 가진 빛과 소금의 능력, 그런 재능이다 싶습니다. 1학기 동안, 한 학기 동안 우리는 이 재능들을 사용해서 학교 생활을 더 즐겁게 만들고 친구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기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능력을 사용해서 더욱 즐거운 학교 생활, 그리고 친구들과의 좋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영향력 있는 능력자가 되어지기를 소망해요. 이제 곧 신나는 여름 방학이 시작됩니다. 핸드폰 게임을 너무 열심히 하면 핸드폰이 방전되듯이 우리도 1학기 동안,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활동하느라 조금 지쳤을 수도 있어요. 방학 동안에 충분히 쉬면서 배터리를 꽉 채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가족들과도 좋은 시간을 보내고 친구들과도 잘 놀고 잠도 푹 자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방학 동안에 이 배터리를 잘 채워서 2학기 때에는 그런 충전된 에너지로 더 높이 점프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학기에 빛과 소금의 능력이 잘 드러나지 않았다면 그 아쉬운 점을 보완하고 잘했던 모습들은 더욱 발전시켜서 2학기에는 더욱 멋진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1학기 동안 정말 수고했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1학기를 잘 이겨낸 여러분은 이미 챔피언이라는 사실이요. 방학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건강하고 즐겁게 또한 2학기에는 더욱더 밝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챔피언.